혹시 유방암 또는 생식기 피부암 진단을 받은 분들 중 파제트병이라는 병명을 들어보셨나요? 희귀암으로 발병률이 높지 않지만 유독 보험금을 청구할 때 복잡한 문제가 발생하는 경우가 많은 악성 종양입니다. 특히 암진단비 전액이 아닌 일부만 지급받는 상황으로 이어져 권리를 제대로 행사하지 못하는 사례도 흔한데요. 오늘 이손사 보상티비에서 쟁점을 정리하고 보험금을 받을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유방암으로 진단되었을 때 발생하는 분쟁 유형입니다. 유방암은 질병분류번호 씨 오십으로 진단되어야 하지만 조직검사 결과 제자리암을 뜻하는 in situ가 명시되어 있을 경우 디 공오 코드로 진단됩니다. 또한 피부암의 일종으로 취급될 경우에는 씨 사십사로 최종 진단되는데요. 모두 소액암으로 분류되지만 보험금을 받을 때 의사의 진단서보다는 더 중요한 것은 조직검사 결과지입니다. 조직검사에서 파제트병이 명확히 명시되어 있다면 이는 제자리암이나 피부암으로 분류되어선 안 됩니다. 특정한 조건이 충족된다면 유방암으로도 인정받을 수 있는데요. 따라서 보험사의 서류를 제출하기 전 조직검사 결과를 토대로 폭넓은 보상을 받을 수 있는 가능성이 있는지 이손사 보상티비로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파제트병, 유방에서 발생되었을 때만 분쟁으로 이어지는 것은 아닙니다. 남성과 여성 생식기 부위에서도 발병될 수 있는데요. 이 경우에도 질병분류 코드가 씨 사십사로 처리되는 경우가 많아 소액암 진단비만 지급받게 되는 사례가 종종 발생합니다. 생식기에 발생한 피부암종의 경우 별도의 질병 코딩 지침이 존재합니다. 또한 파제트병 역시 씨 사십사 피부암으로만 처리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남성과 여성 생식기암에 대한 별도의 진단 기준이 있기 때문에 이를 근거로 암진단비를 받을 가능성이 충분히 있습니다. 조직검사 결과와 병리학적 소견을 면밀히 검토한 후 보험사와의 분쟁이 발생하기 전 전문가와 함께 자료를 분석하고 설득력 있는 주장을 준비하는 것이 핵심인데요. 파제트병과 관련된 보험금 분쟁은 기준이 모호한 경우가 많아 당사자가 직접 권리를 주장해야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유방의 제자리암이나 피부의 악성 신생물로 진단되었더라도 조직검사 결과에서 파제트병으로 확인된다면 일반암으로 분류되어 암 진단비를 받을 가능성이 높아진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이미 청구하였더라도 청구권 소멸시효가 경과되지 않았다면 가능성은 충분합니다. 조직검사 결과지 보험증권을 준비하신 후 이손사 티비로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진도.